안녕하세요. 저는 장서훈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황희정승이라는 파주의 훌륭한 사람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일단은 황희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게요. 저기 하얀색 옷을 입은 사람이 황희 선생님이에요. 저기 농부 양반, 저 두 소 중에 누가 더 일을 잘하오?
누런 소가 더 일을 잘하오.
아니 근데 이게 무슨 비밀이라고 이렇게 속닥거리시오?
아무 말 못하는 짐승일지라도 저를 미워하고 좋아하는 것은 다 안답니다. 제가 거기서 이야기했다면 누런 소는 좋아하겠지만 검정소는 얼마나 서운해하겠습니까?
황희 선생님은 농부의 말을 듣고 사람이나 동물을 직접 비교하지 않았어요.
네.
자, 황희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려줄게요. 황희 선생님이란 영의정이라는 높은 벼슬을 무려 18년간 했어요. 세종대왕님에게 가장 신임받는 신하 중에 하나였어요. 파주에는 황희정승하고 관련된 반구정, 황희 선생님의 묘 등이 있어요. 여기에서 반구정에 대해서 조금 더 알려드릴게요. 황희 선생님이 나라에서 물러나 갈매기를 친구로 벗삼아 돌아가실 때까지 거기에서 시간을 보내신 곳이에요. 반구정에는 놀거리도 많고 근처에 맛있는 식당이 많아요. 그래서 가족과 함께 놀러 가보세요. 자, 그러면 이 이야기를 듣고 느낀 점을 성준이하고 유리가 한번 말해볼까? 일단 성준이 먼저.
황희정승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는데 이 이야기를 듣고 황희정승은 매우 훌륭한 사람인 걸 알았어요.
그 다음 유리.
선생님이 반구정에 대해 자세히 말해주어서 저도 반구정에 가고 싶어요.
네, 여기까지 4학년 2반 1조이었습니다.